안녕하세요. 나혼자 딴다의 세상 참 좋다입니다. 포토샵 문제 1번입니다. 제일 처음에 보시면 문서의 그 크기는 400 곱하기 500 픽셀로 작성을 하라고 되어 있어요. 새로 만들기를 하신 다음에 문제에 주어진 원본 이미지 파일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2급-1.jpg 파일을 가져오라고 되어 있지요. 파일에 열기 하셔서 소스 파일 2급에 1 더블 클릭해서 가져오시고요. 가져오신 다음에 제일 첫 번째 주어진 문제가 문제 및 변형이죠. 근데 요거를 하기 전에 이 문제를 아까 만들어둔 새 문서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에 보시면 제목 표시줄 보이시죠? 이쪽에 창을 클릭하시고 옆으로 이렇게 살짝 드래그를 해주시면 창이 이렇게 두 개가 생깁니다. 이때 이동 버튼을 클릭하시고요. 이동 도구 클릭하신 다음에 이동 도구에서 가져온 그림을 클릭, 그리고 오른쪽으로 새로 만들어진 이 새 문서에다가 드래그를 해주세요. 그러면 현재 가져온 이 문서는 이제 필요 없으니 닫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가 포토샵에서 주어진 위치와 크기를 맞추기 위해서는 이 안내선을 이용하면 되겠죠. 제가 그때 블로그에 한번 글을 올리긴 했는데 안내선을 이용하는데 이 크기가 얼마 정도 되는지를 시험지에다가 확인하는 방법은 자화 연필을 가지고 가서 이렇게 자화 연필로 줄을 긋듯이 이렇게 한 번씩 줄을 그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가로 세로 여기 왼쪽에 이 크기가 정확하게 얼마나 되는지 모르니까 이렇게 그어주시면 어느 정도의 크기의 얘가 이미지를 갖고 있구나라는 걸 아시겠죠. 이미지를 조절하기 위해서는 아까와 똑같은 방법으로 이미지와 창의 위치를 맞춰두도록 하시고요. 이 위에 있는 눈금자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얘가 지금 픽셀로 조정이 되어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해주세요. 만약에 여기가 센티미터나 밀리미터로 되어 있다면 픽셀로 먼저 조정을 해주시고요. 왼쪽 부분이 아까 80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쵸? 그리고 끝나는 부분은 300이었습니다. 위에서 시작하는 부분도 80이었고요. 정확하지 않지만 비슷하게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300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봤더니 이미지가 너무 크죠. 그럼 이 이미지를 조정하는 방법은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T를 눌러주시면 이미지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지 끝부분이 안 보이죠? 이렇게 살짝 움직여 보시면 이미지 끝부분이 보이십니다. 이렇게 조절 버튼을 이용해서 이미지의 크기를 조절. 펜 도구를 이용해서 이번엔 이 프레즐 이미지를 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클릭하고 그래서 클릭하고 드래그, Alt키 눌러서 클릭, 클릭하고 드래그, Alt 눌러서 클릭, 클릭하고 드래그, Alt 눌러서 드래그, 클릭, Alt 눌러서 드래그, 다시 Alt 눌러서 드래그, Alt 눌러서 드래그, 드래그 한 다음에 마지막 부분에 클릭. 되셨죠? 그 다음에 패스를 이용해서 클릭하고 이 작업 내역을 아래쪽에 드래그 하시면 선택이 되는 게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레이어를 하나 만드시고요. 레이어를 하나 만드신 다음에 편집에 복사, 그 다음에 만든 레이어에 가서 클릭, 그 다음에 편집에 붙여넣기. 되셨죠? 그리고 컨트롤 T를 누른 후 크기를 조절해 주시고요. 보니까 이 방향이 이렇게 아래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쵸? 이렇게 맞춰 주시고요. 크기를 조절해 주세요. 이렇게 조절해 주신 다음에 위치를 이렇게 잡아주세요. 엔터 쳐주시고요. 카트 모양, 모양 도구를 이용해서 카트 모양을 가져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양 도구를 가지러 가야 되겠죠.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 클릭. 여기에서 모양에 클릭하셔서 아래쪽 화살표 모두 눌러주시면 현재 모양으로 대체하시겠습니까? 나오죠? 확인. 여기 부분을 드래그 하시면 여기 지금 있는 모양 도구 모두 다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카트 더블 클릭. 그리고 위치 이 정도로 맞춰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컨트롤 T를 눌러서 이렇게 방향 회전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엔터. 근데 카트 모양이 다르죠. 카트 색깔이 달라졌어요. 여기 보시면 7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더블 클릭하셔서 클릭. 어떤 색깔로 되어 있냐면 카트 모양이 문제에 보니까 00 1 둘 셋 넷 666 되어 있습니다. 확인 눌러주시면 카트 모양 색깔이 바뀌었습니다. 다시 두 번째 카트 그려보도록 할게요. 카트 드래그, 그 다음에 컨트롤 T 눌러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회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엔터 쳐주셔야 이 모양이 확정이 됩니다. 그리고 7에 가서 다시 또 색깔을 문제에 주어진 것처럼 FF 3300으로 주시면 돼요. 카트 모양 다 만들어졌어요. 그쵸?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가 있을까요? 레이어 스타일을 바꾸라고 되어 있죠. 이 두 개의 카트의 레이어 스타일을 바꾸라고 되어 있습니다. 레이어 스타일은 첫 번째 모양 있는 데서 더블 클릭, 여기 보시면 그림자 효과 드랍 섀도우 두시고요. 확인. 두 번째 카트에 가서 더블 클릭, 드랍 섀도우 주시면 돼요.
그 다음 모양 문제를 보시면 얼룩 모양이 있습니다. 얼룩 모양 먼저 가져오도록 할게요. CCFF33이죠. 색깔은 다시 모양에 가셔서 얼룩 모양을 찾습니다. 여기 있죠. 더블 클릭해서 드래그 이동해 주시고요. 이렇게 이동해 주시고요. 색깔을 바꿔보도록 할게요. 색깔은 여기 모양 도구 클릭하셔야 여기 나타나집니다. 클릭하셔서 CCFF33. 그리고 나서 다시 효과를 주려고 하는 게 레이어 스타일에서 경사와 엠보스입니다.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시 더블 클릭 레이어 옵션 들어가죠. 경사와 엠보스 클릭하시고요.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한 가지만 남았네요. 어떤 게 남았냐면 문자 효과 주기가 남았습니다. 문자 입력하도록 할게요. 여기 있는 A를 클릭 후 여기 와서 클릭, 그리고 프레즐 써주시고요. 이렇게 위치는, 문자의 위치는 여기 보시니까 480 정도에 이렇게 맞춰져 있어요. 그쵸? 50, 60, 70 정도에 맞춰져 있군요. 그러면 안내선을 여기다가 470에 맞춰주세요. 그래서 이 프레즐을 여기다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도구를 이용해서 글씨가 이렇게 되도록 맞춰줍니다. 그리고 나서 글자 모양은 Arial bold 65포인트고요. Arial 먼저 글자 모양 바꿔주시도록 할게요. 글자 Arial 기본으로 맞춰져 있고요. 볼드 60, 65포인트 되셨습니다. 그러면 조금 움직여 주고요. 프레즐도 맞춰서 움직여 주고요. 모양 도구가 위쪽으로 올라와야 되겠네요. 이렇게 맞춰줬죠. 그리고 그라디언트 오버레이를 해주시면 돼요. 그라디언트 오버레이는 프레즐에서 빈 공간 여기를 더블 클릭하면 레이어 스타일이 나오지요. 여기에 그라디언트 오버레이 여기 클릭하시고요. 그라디언트 도구 누르시면 기본으로 이렇게 색깔이 나오죠. 근데 여기 지금 문제에 보시니 색깔이 한 가지, 두 가지 색깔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그라디언트 오버레이 들어가실 때 기본 색깔 지정하실 때 두 가지로 되어 있는 색깔 선택해 주시면 돼요. 더블 클릭 하시고요. 색깔을 바꿔주셔야 되잖아요. 그럼 색깔 부분을 클릭.
여기 시작하는 부분을 클릭하셔서 첫 번째 FF 99FF 확인 눌러주시고요. 마지막 끝나는 지점을 다시 클릭해서 색상 부분 클릭, 주어진 색깔이 0066CC입니다. 확인 누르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문제와 똑같이 주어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